아, 네. 이번에는 우리가 오 페이지에 있는 이제 삼십사 번 이제 탐방중 문제 조금 한번 해볼 건데요. 이거 풀기 전에 선생님이 자, 아, 이 문제를 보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렇게 적혀 있는데 루트 n, 루트 x라는 애가 n과 n 플러스 일 사이에 있는 걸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개수가 삼십이 개래요. 자, 근데 이거를 하기 전에 선생님이 뭐를 해볼 거냐면 너네들 이걸 모르는 거 많더라고요. 자, 예시로 한번 바로 들어가면 봐봐요. 음, 이거 만약에 너네들이 일과 사 사이라고 하면은 일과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너네들 여기 사이에 있는 만족하는 개수가 몇 개예요? 일, 이, 삼, 사 해서 네 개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하나하나씩 따져주지 말고 우리가 부등식이 이렇게 적혀 있을 때 어떻게 개수를 표현, 개수를 한 방에 구하는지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너네들이 어떻게 뭐 삼서부터 백까지 이렇게 있으면 너네들이 하나씩 다 셀 수가 없단 말이에요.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다 세지 않을 거예요. 맞죠? 어, 그러다 보니까 아이고 분필을 놓고 왔네. 자, 어, 그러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해주냐면, 자, 봐봐요. 둘 다 등호가 있을 때 우리가 이거의 사이의 개수는 어떻게 간단하게 구하냐면요. 오른쪽에서 왼쪽을 뺀 다음에 오른쪽에서 왼쪽을 뺀 다음에 둘이 아, 한 일을 더해주면 간단하게 나옵니다. 네, 둘 다 등호가 들어가 있을 때 오른쪽에서 왼쪽을 뺀 다음 더하기 이를 해주면 된다. 어, 그럼 몇 개가 나와? 구십팔이 나와요. 됐어요? 어, 이것도 똑같아요. 이 위에 있는 것도 우리가 사에서 일을 뺀 다음에 뭐를 해주면 더하기 일을 해주면 우리가 몇 개라는 걸 알 수가 있어? 네 개라는 거 일, 이, 삼, 사 한 방에 구할 수가 있잖아요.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럼 만약에 선생님 등호가 하나가 비어있을 때는 어떻게 해요? 만약에 비어있을 때는 어떻게 해요? 하나가 뭐 구십칠이라고 할까요? 어, 하나가 비어있을 때는, 아니면 아이고 이쪽 이쪽 하나만 비어있을 때는 어떻게 해요? 똑같아요. 어, 이거는 똑같, 완전 똑같진 않고 우리가 둘 다 등호로 되어 있을 때 여기서 여기 뺀 다음에 더하기 일을 하라 그랬잖아. 그죠? 근데 여긴 차이는 뭐야? 여기 하나만 빠진 거예요. 하나만. 맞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나타나면 되냐면 간단해요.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기만 하면 됩니다. 구십칠에서 빼기 일만 하면 됩니다. 여기는 하나가 더 들어갔으니까 플러스 일을 한 거고 얘는 하나가 빠지고 하나는 있으니까 더하기 일을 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이해되셨습니까? 네. 자, 그럼 얘도 똑같아. 어차피 일을 포함하지 않고 얘를 포함했으니까 똑같이 개수는 우리가 빼기 오른쪽에서 왼쪽만 빼주면 된다 이거예요. 됐어요? 그럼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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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그럼 만약에 등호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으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하면 돼? 어떻게 하면 돼? 등호가 안 들어가 있어, 둘 다. 그러면 오른쪽에서 왼쪽 빼주고 어떻게 해주면 돼? 여기서는 하나가 더 빠진 거니까 빼기 일을 해주면 돼요. 됐습니까? 오케이. 이거는 꼭 알고, 계, 알고 계십시다. 알겠죠? 어, 이거는 좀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한번 좀 그냥 기억해 주길 바래요. 자, 암튼 그러면 우리가 이걸 풀기 전에 우리가 이제 뭐 해볼 거냐면, 이제 이거의 사이의 개수가 삼십이 개라고 하길래, 자, 한번 해보, 해볼게요. 자, 그럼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장 먼저 뭐 해볼 거냐면은 제곱을 먼저 해줄 거예요. 제곱. 어, 제곱을 해주면 우리가 왜 x의 개수가 삼십이 개인 거지 루트 x의 개수가 삼십이 개인 게 아니잖아요. 그쵸? 맞죠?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다가 양쪽에다 제곱을 먼저 해놓고선 x로 만들어주자 이거야. 자, 제곱을 먼저 해주면 여기 오, 오른쪽은 n 제곱이 되고 여기 아니, 왼쪽은 n 제곱이 되고 오른쪽은 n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될 거예요. 맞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에 만족하는 개수가 몇 개다? 삼십이 개다라는 거 우리가 문제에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때 n의 값을 구해라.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둘 다 등호가 들어가 있네? 근데 여기 사이의 개수가 삼십이 개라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돼? n 플러스 일의 제곱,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주고 둘 다 등호가 들어가 있으니까 에다가 더하기 일을 해준 게 몇 개다? 삼십이 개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이해됐습니까? 어. 물론 여기 나올 단어는 아니지만 곱셈 공식이죠. 어, 곱셈 공식이니까 우리가 이거를 전개를 해주면 전개를 해주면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n제곱이고 여기다 플러스 일 삼십이고 이거를 정리를 해주면 이엔 플러스 이는 삼십이니까 아, 그러면 우리가 n의 값은 몇이라는 걸 알 수 있어? 넘겨서 삼십이고 이로 나눠주면 우리가 n이 몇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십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되셨나요? 네. 그래서 답이 몇 번? 삼 번이 될 수가 있다 이겁니다. 됐어요? 어, 혹시나 또 모르는 거 있으면 저한테 이제 어, 따로 물어보시거나 어, 따로 물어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고생했고 제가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그 뒤 단원의 어려운 문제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